저는 멜로라고 생각하고 안 찍었는데요.
아, 지금 이호현 감독님부터 앞에 계신 기자님들께 인사와 함께 이 퍼스트레이디 어떤 작품인지 작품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 퍼스트레이디 연출을 맡은 이호현이라고 합니다. 어, 비도 오고 이렇게 궂은 날씨에 많은 기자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일단 음, 음, 오늘 밤 진짜 기대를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벌떡 일어나서 인사를 오늘 해주셨어요. 감사한 마음 가득 느껴지는데 감독님, 퍼스트레이디 어떤 작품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어, 이게 저는 그랬었던 것 같아요. 대본을 처음 받고 너무 재미가 있어서 장르가 뭘까 하면서 저희 작가님께 한번 여쭤보기도 했었고, 한데 정치를 제가 모르는데 이 정치 드라마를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사실 했었어요. 그런데 어, 작가님께서 저에게 제가 대본에서 느꼈었던 어떤 음, 그거와 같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감독님, 이건 멜로입니다. 그래서 어, 그럼 너무 재밌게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고 너무나 즐겁게 재밌게 작업을 했는데요.
어...
물론 음, 수연이와 민철 이 두 사람의 어, 부부간의 뭐 멜로 그리고 싸움도 있고 다툼도 있고 하지만 그 저는 사실 그 두 사람의 어떤 감정 상황을 조금 중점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네.
그 외에 어, 이분들의 직업이 당선인과 당선인의 아내이다 보니까 이 직업군들에 관한 음, 이야기가 또 너무나 재밌는 것들이 함께 묻어서 이야기를 진행을 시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보는 분들이 아마 다양한 캐릭터들도 나오고 하니까 너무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이 드라마는 정말 많은 것들이 담겨 있을 것 같습니다. 정치라는 소재를 가지고 있지만 나는 멜로라고 생각하면서 찍었다. 그러니까 이 멜로 라인도 기대를 해야 된다. 지금 이 드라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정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다는 걸 시작부터 기대감을 정말 이렇게 높여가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분이 인사를 해주시면서 본인이 맡은 역할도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요. 먼저 유진 씨부터 인사와 함께 맡은 역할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퍼스트레이디에서 차수연 역을 맡은 유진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어, 저는 멜로라고 생각하고 안 찍었는데요.
아, 지금 약간, 약간 우리 격차가 좀 있지만 다들 상황이 달라요. 네. 그러나 재미있겠죠.
<laughs> 아, 사실 이제 좀 부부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멜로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유진 씨.
어, 이제 차수연은 뭔가 본인의 큰 욕망, 갖고 있는 꿈을 향해서 돌진해 나가는 네, 그런 여성입니다.
네.
저는 굉장히 투사처럼 촬영했는데요. 멜로라니요.
아니, 여기서 지금 약간 유진 씨의 각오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인데 그만큼 정말 투철하게 투지를 가지고 하셨다는 말씀 같은데 맞습니까, 유진 씨?
아, 맞습니다. 그렇게 안 하고는 촬영할 수 없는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정말 어, 힘든 점도 있었고 연기를 하면서 예, 처음으로 또 해보는 캐릭터여서 어, 그만큼 또 굉장히 재미있었고 어, 나름대로 혼자서 고군분투하면서 즐겁게 촬영을 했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모두 너무너무 또 즐겁게 하는 촬영 현장이어서 정말 즐겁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끝난 지가 얼마 안 돼서 어, 아직 한 이 퍼센트 못 헤어나오고 있는 그런 중인 것 같은데요. 네, 어쨌든 자신의 꿈을 향해서 뭔가 이렇게 앞뒤 안 가리고 어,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뭐 어떻게 보면은 너무 차갑고 무섭게 보일 수도 있는 어, 그런 여자인데, 네, 퍼스트레이디 차수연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네. 아니, 역할 소개에서 이렇게 투지를 불태우는 우리 퍼스트 레이디 팀. 지금 뭐 감독님도 나는 멜로다. 우리 유진 씨는 나는 투사처럼 이것을 지금 촬영을 했다. 자, 이렇게 되면 <laughs> 지현우 씨가 캐릭터 소개를 하시면서 또 어떤 걱정을 좀 가지시면서도 아, 나도 열심히 해봐야지 이런 각오 좀 가지실 것 같은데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퍼스트레이디에서 현민철 역할, 네, 당선인 역할을 맡았고요. 어, 저는 이 작품을 처음 이제 제안을 받았을 때 어, 대본이 너무 술술 잘 넘어가서 네, 그리고 제가 기존에 했던 작품들과 다르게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많은데 그 등장인물들이 뭐 주연, 조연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다 주연이라고 느껴질 만큼 분배가 잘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작품도 시도해보면 굉장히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수연이가 얘기한 것처럼 모든 어, 자신의 꿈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면 민철은 자신의 꿈을 위해서 어, 수단과 방법보다는 정직하게 가는, 어떻게 보면 조금 답답한 네, 그런 인물일 수 있습니다. 어, 자신의 신념이 확고하고 옆에서 수연이 이렇게 하면 더 유리할 거야, 이렇게 가자 해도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는, 네, 한 사람 한 사람을 조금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인물이라서 어떻게 보면 조금 진지하고 진중하고 느려서 답답한 네, 그런 인물입니다. 하지만 국민들이 원하는 그런 대통령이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전 지현우 씨가 지금 담화를 하시는 줄 알고 느낌이 벌써 대통령 당선인이시길래 뭔가 이렇게 뭔가 든든한 그런 느낌이 이미 제작 발표회에서 술술 풍겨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신혜린 역할을 맡은 이민영 씨도 인사와 함께 역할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여기 계신 현민철 대통령 당선인의 어, 선대위 수석이자 최측근 어, 수석 비서관 역의 어, 신혜린 역의 이민영입니다. 이렇게 어, 날씨가 궂은데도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신혜린 역할 조금만 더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음, 신혜린은 어, 자기가 어, 신념을 지키고자 하면서 어, 그 같은 신념을 가진 이 현민철 어, 후보를 처음에 만나면서 이렇게 초반에 사실 저는 많이 좀 가려져 <laughs> 있기도 해서 말씀을 많이 드리면 약간 스포 같아가지고 네, 그렇긴 한데 어, 열심히 진짜 누구보다 충직하게 어, 현민철 당선인 옆에서 충성을 다해서 올곧게 보좌하는 그런 역할입니다.
네, 될 수 있지만, 네네. 네, 아, 지금 사실은 저희가 말을 많이 할 수는 없지만 숨어있는 정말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